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연립방정식 1차와 2차가 연립되어 있네요. 이것의 정수가 아닌 해를 x는 알파, y는 베타라고 할 때 요것의 값은 묻고 있습니다. 연립방정식 풀러갈 건데 1차식 완전 고맙죠. 뭐가 고마워요? 이렇게 주면 식을 변형해서 나 이제 y 대신에 자, y 이항하고 2도 이항해서 y 대신에 x-2 쓸래 라는 식을 뽑을 수 있죠. 요거를 아래식에다가 대입하면 우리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얻게 되고 풀어내면 되겠죠. 갑시다. X제곱 2x y 대신에 x-2 쓸 거야. 더하기 3. 또 y 자리에 요거 집어넣고 18. 계산을 해봅시다. X제곱 전개 4x. 자, 3 안에 x제곱 4x 4 들어있고 는 18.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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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x제곱까지 더하면은 6x제곱. 그 다음에 자, x항 잡아볼까요? 마이너스 4x에 마이너스 12x니까는 마이너스 16x. 뭐 마지막으로 상수 12에다가 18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6. 요런 식으로 x에 대한 2차 방정식 정리도 해볼까요? 2로 나누어도 보고 인수분해가 되겠다. x3 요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완료되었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1 아니면 x는 3인데 문제에서 정수가 아닌 해를 가져와 했으니까 요거를 골라보면 되겠습니다. 요것만 풀게요. 그때 y의 값은 어떻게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3분의 7 이고, 자, 2알파 더하기 베타. 자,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입니다. 그래서 2알파 더하기 베타 계산하러 갑시다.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7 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9. 답은 마이너스 3.
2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연립 2차 방정식을. 아까와는 달리 지금은 둘 다 2차식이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좀 더 좋은, 그나마 좋은 거는 요 하나가 0이라는 거예요. 밑에도 같은 유형이네요. 이럴 때는 뭘 기대해 볼 수 있냐면 왼쪽에 있는 이 식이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됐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오, 된다. 자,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위에 있는 식이. 자, 1번 문제 여기다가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x 더하기 y가 0인 경우를 생각해 볼 거고 또 x 마이너스 y가 0인 경우를 생각해 볼 거예요. 이 경우에도 밑에 있는 이 2차식을 만족시키고 싶죠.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도 밑에 있는 2차식을 만족시키고 싶은 겁니다. 결국은 또 연립방정식을 풀어내자. 그런데 아까랑 바뀐 거는 2차식이 아니고 1차식 x 더하기 y가 0이다. 그럼 또 뭘 할 수 있어요? 나 이제 y 대신에 마이너스 x 쓸래 해서 아래쪽에다가 대입해서 풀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요때는요. x 마이너스 y가 0이다. 그럼 나 이제 y 대신에 x 쓸래 해서 또 아래식에다가 대입하는 식으로 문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2를 해봅시다. 2x제곱 y 대신에 마x 쓸래. 그럼 더하기 x제곱은 3이 되었죠. 3x제곱이 3이니까 x제곱은 1이구나. 그래서 x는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 되고 그것에 따라서 y는 1, 마이너스 1이거나 1이 되겠죠. 계속 요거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기 답을 쓰고 있는 거예요. 요 답, 요 답. 저는 말하다 보니까 요렇게 나열하긴 했는데 여러분 뭐 답 표기하실 때 1,1, 마이, 1 이라고 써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요 두 번째 경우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y 대신에 x 쓸 거야. 아래에다가 대입하면은 2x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제곱은 3. 그래서 x는 루트 3이 되거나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죠. 그것에 따라서 y도 루트 3이 되거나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좌표로 표현하면은 루트 3, 루트 3, 또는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자, 얘기하는 김에 계속 이야기해보면, 자, 요것을 복부호 동순 그 부호를 사용해가지고 뿔마 1, 마 1, 그러니까 마뿔 1 이라고 표현해도 괜찮고, 요건 어떻게 표현할까요? 뿔마 루트 3 합쳐서 뿔마 루트 3 요렇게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자, 2번 문제도 이어서 오른쪽이 0이고 왼쪽이 인수분해가 되나 좌변이 기대했는데 역시 기대대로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되는 방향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됩니다. 표현해 볼게요. 2번 문제 x-2y가 0인 경우를 풀어야 하고 또 x-y가 0인 경우로 나누어서 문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누구랑 엮어요? 자, 밑에 있는 얘를 만족하고 싶은 겁니다. 연립방정식을 두 번 풀고 있는 겁니다. 자, 진행해 봅시다. 그럼 이 경우에는 x와 2y가 같으니까 나 이제 x 대신에 2y 쓸래. 자, x 대신에 2y 쓸래 해서 아래 2차식에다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4y제곱 빼기 2y제곱 더하기 y제곱은 4. 정리하면 3y제곱이 4. 아, y제곱이 3분의 4구나. 그래서 y의 값이 루트 3분의 4 유리화까지 걸면은 3분의 2 루트 3이고 또는 y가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이구나. 그때 x는 아이고 너무 좁다. 2배한 3분의 4 루트 3 이거나 또 x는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3이구나. 지금 여기 표현한 것들이 모두 답인 xy의 순서쌍인 겁니다. 자, 요 경우도 진행을 할게요. 그러면 나 이제 y 대신에 x 쓸래. 자, 편한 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래식에다가 대입하면은 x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4가 되어서 x제곱은 4. 그래서 x는 뿔마 2. 왜 이렇게 적고 있죠? 자, x는 2가 되거나 x는 마 2가 되겠어. 그거에 따라 y도 2가 되거나 마 2가 되겠어. 요만큼이 모두 답이 되겠습니다.
3번 연립방정식 요것의 해를 x는 알파, y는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최대값을 묻고 있어요. 이 연립방정식도 사실은 1차식이 하나 섞여 있기 때문에 thank you 받아가지고 뭐 y 대신에 7 빼기 x를 쓸 거야 해서 대입해도 되지만 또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x, y 자리를 바꾸어도 방정식이 변화되지 않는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때는 어떤 풀이법도 적용해 볼 수 있냐면, 자, 보세요. 얘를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곱셈 공식의 변형 생각해 보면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2xy가 25라는 거구나. 요렇게도 쳐다볼게요. 근데 위에서 x 더하기 y가 7이라고 했으니까 7을 써 먹어보면 49 빼기 2xy가 25. 그래서 xy는 얼마죠? 24 나누기 2에서 12. 여기까지 왔어요. 뭐를 받게 되었냐면 이 x와 y는 합해서 7이고 곱해서 12인 숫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x, y들을 이런 시선에서 보는 거예요. x와 y는 2차 방정식 t제곱 빼기 7t. 자, 합이 7이고 곱이 10이야. 자, 마이너스 7t 플러스 12는 0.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겠죠. 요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데 나 이 2차 방정식 풀 수 있어. t마 3, t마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3과 4란 말입니다. 그래서 x와 y는 3과 4 요렇게 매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x, y는 3, 4가 될 수도 있고 4, 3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연립방정식을 풀었습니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커지는 상황은 알파가 큰 요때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4 빼기 3 해서 1. 4번 양수 xy에 대해서 두 연립방정식이 주어졌어요. 2차, 2차, 뭐 2차, 1차 이렇게 엮여 있네요. 자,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 AB의 최대값은 묻고 있네요. 보면 여기 A, B를 몰라서 부담스럽긴 하지만 자, 요런 애들은 지금 모를 게 없죠. 다 주어진 방정식들이죠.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다고 하니까 요 파랗게 주어진 요 두 식을 연립해도 같은 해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요거를 풀어나갈 겁니다. 요 2차식과 요 2차식을 연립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얘가 0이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애가 인수분해가 또 되는구나. x-2y와 x 플러스 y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두 번 풀면 되는 겁니다. X가 2y인 경우와 x 플러스 y가 0. 자, 나도 모르게 정리를 해버렸네요. X 플러스 y가 0인 경우 두 경우를 나누어서 풀어볼 겁니다. 누구랑 연립하고 있어요? 지금 얘랑 연립하고 있으니까 요 사실도 여기다 대입하고 요 사실도 여기다 대입해서 각 경우에 답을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X 대신에 2y 쓸 거야. 4y제곱 더하기 2y제곱 더하기 y제곱은 7이니까 7y제곱이 7이구나. 그래서 y는 뿔마 1이구나. 그래서 이번엔 순서상으로 써볼게요. Y가 1이거나 마1, 그때 x는 2거나 마2 요렇게. 자, 요 경우는 y 대신에 마 x를 저식에다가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7이 되면서 x제곱은 7, 그래서 x는 뿔마 루트 7. 그래서 그때의 순서쌍은 다 쓰죠 뭐. 루트 7이거나 마이너스 루트 7. 그때 y는 마이너스 루트 7이거나 요런 식으로 우리가 해를 모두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문제를 다시 돌아다 보니 여기 있는 게 다 답이 아니고 양수라는 조건까지 챙겨보면 에이, 버려야겠다. 이런 것도 버리고, 뭐지? 이것도 버리고, 양수 xy가 둘 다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살아남는 건 이거밖에 없네요. 아, 해가 2,1이구나. 그 다음 우리가 할 일은 A, B를 구하러 가자. 최대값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2,2를 여기다가 대입해 보겠습니다. 해는 2,1 결정이 났고 저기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은 4 더하기 1마 A의 제곱은 53. 그래서 1마 A의 제곱은 49. 자, 1마 A는 뿔마 7. 그래서 A가 <laughs> 암산이 안 돼요. 쓰면 되죠. 자, A가 될 수 있는 값은 마6이거나 또는 8이 되겠네요. 요 정도. 또 b에다가도 여기다가도 요 사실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2,1이 요 식의 해가 되기도 하니까 그러면 2 빼기 b는 4. 그래서 b는 얼마예요? 흉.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둘이 곱해서 가장 크려면 마이너스 2는 확정이고 얘랑 곱하면 안 되네. 여기 마이너스랑 곱해가지고 답은 12, 4번이 되겠습니다.